부동산 초양극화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안녕하세요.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초양극화라는 말이 자주 들리는데요. 한쪽에선 평당 삼 점 삼이 이억 원 넘는 사례가 나오고 다른 한편에선 수요가 급감해 거래가 거의 없다는 소식이 동시에 들려서 다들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설마 한 평이 이억이나 돼? 하고 의아했는데 실제로 백육억 원에 거래된 강남권 대단지 신축이 등장하면서 더는 낯설지 않은 얘기가 됐죠. 반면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 일부 지역은 한 달 내내 매물이 쌓여 있어도 손님이 오지 않는 모습이라 양극화가 아니라 초양극화로 흘러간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듯해요. 최근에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케이비부동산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통계를 보면 서울 상위 이십 퍼센트 오 분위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이십칠억 삼천육백육십육만 원 정도라고 해요. 같은 시기 전국 하위 이십 퍼센트 일 분위 아파트 평균이 일억 천육백이십만 원쯤 되니까 이 둘의 차이가 무려 이십삼 점 육 배에 달해요. 지방의 저가 매물을 이천삼백이십사 채나 팔아야 서울 고급 아파트 한 채를 겨우 살 수 있다는 뜻이죠. 이것만 봐도 지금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극과 극으로 움직이는지 느껴지실 거예요. 물론 왜 서울 강남권이나 용산, 서초 같은 데는 이렇게도 치솟나? 궁금할 수밖에 없죠. 케이비부동산에서 공개한 서울 지역 아파트 평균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서초구가 이십오억 천팔백만 원으로 가장 비싸다고 해요. 그 다음 강남구는 이십사억 팔천삼백만 원, 용산구가 이십이억 오천칠백만 원 정도고요. 반면 도봉구는 오억 오천사백만 원 선이라서 서초와 도봉을 비교하면 대략 오 배 정도 차이가 나는 셈이에요. 같은 서울 안에서도 격차가 너무 벌어진 거죠. 이미 평당 이억으로 유명해진 반포 신축 사례 말고도 요즘에는 압구정, 개포, 잠원, 잠실 등에서 소위 억 단위 실거래가 심심찮게 나오고 있어요. 지난해 말 강남 일대 유명 아파트 전용 백삼십삼 점 구오이가 백육억 원에 팔리면서 화제가 됐고 구체적으로 삼 점 삼이당 이억이 넘는 수치로 계산된다고 하네요. 오십억이니 육십억이니 하는 매물도 눈에 자주 들어오니 정말 어느 정도 감각이 마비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외곽 지역과 지방은 어떨까요? 실은 인구 감소 그리고 지역 경기 침체가 맞물려서 고전을 면치 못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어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여러 지방 도시에서 산부인과가 폐업하거나 학생 수가 급감하는 일이 잦아졌는데 이 때문에 젊은 층이 수도권으로 계속 유입되고 있죠. 주거 수요가 쏠리는 지역은 공급이 부족해 가격이 치솟고 그렇지 못한 곳은 거래가 끊겨서 공실이 늘어나는 식으로 시장이 양극화되는 거예요. 정말 흥미로운 건 서울 안에서도 초양극화가 두드러진다는 점이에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기준으로 보면 성동구는 아파트값이 구 점 팔칠 퍼센트나 올랐고 서초구 팔 점 육팔 퍼센트, 송파 칠 점 육영 퍼센트, 강남 칠 점 이일 퍼센트 순으로 상승폭이 꽤 컸는데요. 도봉구는 고작 영 점 사오 퍼센트 올랐다고 하네요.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데도 이렇게 차이가 벌어진다는 사실이 신기하죠. 과거엔 한쪽이 오르면 다른 쪽도 조금 있다가 따라간다는 물결 효과를 기대했지만 지금은 그 동조화가 깨져버렸다는 분석이 많아요. 이런 가운데 케이비 선도아파트 오십이라는 목록이 있어요. 매년 시세총액 기준 상위 쉰 개 단지를 발표하는 건데 올해는 지방 단지가 전부 제외되고 강남 서초 쪽 신축이나 재건축 대단지 위주로 새롭게 들어갔다고 해요. 흥미로운 건 이 중 칠십 퍼센트 정도가 투기과열지구나 조정 대상 지역에 속한다는 점이죠. 보통 규제 지역이면 대출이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 그러면 삼십억짜리 매물을 살 때 십오억 정도만 대출받고 나머지 십오억은 현금을 낸다는 거잖아요. 결국 현금 자산이 넉넉한 분들이 일종의 똘똘한 한 채나 초고가 아파트에 집중 투자하는 흐름이 더 강화된다고 볼 수 있죠.
한편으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이후 부동산 시장을 또 뒤흔들 요소가 있다고 해요. 올해 칠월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일 점 오 퍼센트피가 적용되면 대출 한도가 확 줄어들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당장 몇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까지 덜 빌릴 수 있다고 하니까 서민 입장에선 아파트 구입이 더 부담스러워지겠죠. 반면 현금이 많은 사람들은 이자 부담이 크게 상관없으니 고가 지역 매물을 추가로 살 수도 있겠네요. 서울에선 이천이십육 년부터 입주 물량이 확 줄어들 것이라는 예측도 자주 듣게 돼요. 미리 착공된 대규모 단지가 없어서 전월세 시장이 다시 뜨거워질 거라는 전망이죠. 사실 올해 둔촌주공 입주로 전세 물량이 대거 풀린다던데 막상 싸게 나온 전세 찾기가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수도권 중심부는 여전히 수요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인구 감소 이슈를 두고 그럼 전국적으로 집값이 곧 폭락하겠다라는 예측도 많았지만 현실은 오히려 핵심 지역으로 더 몰리는 모습이 나타나요. 도쿄 이십삼 구처럼 수도권 안에서도 생활환경이 좋은 구역에 가치가 집중되는 흐름이 벌어지는 거죠. 게다가 자산가들 입장에선 여러 채로 규제를 받는 것보다 주력 지역에 확실하게 돈을 묶어두는 편이 낫다고 생각하는 듯 싶어요. 빌딩 시장을 보면 지방 중소도시 수익률이 예전보다 높아져도 수요가 별로 없고 대신 서울 핵심지 신축 건물은 임대료가 비싸도 tenant가 구하기 쉽다고들 해요. 미국도 비슷한 트렌드가 보이는데 뉴욕 구식 빌딩은 공실이 쌓이는 반면 첨단 시설을 갖춘 신축은 임대료가 오히려 오른다고 해요. 재택근무가 늘면서 좋은 빌딩만 선호하는 흐름이 심화되는 거죠. 양도세 중과 유예도 변수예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까지 유예된 상태라서 다주택자분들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에 따라 추가 매물이 나올 수도 있고 혹은 그대로 똘똘한 한 채만 남기는 방식으로 정리할 수도 있어요. 만약 현 정권에서 규제를 더 완화하면 이 흐름이 더 이어지고 반대로 규제를 조이는 방향으로 가면 또 시장 분위기가 달라질 텐데 현재로선 불확실성이 크죠. 결국 부동산 시장에서 핵심 포인트는 사람이 몰리는 지역은 계속 상승 압력이 커지고 그렇지 않은 곳은 좀처럼 반등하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인구가 정체 또는 감소해도 실제로는 더 나은 일자리나 생활 기반을 찾아 수도권이나 특정 도심으로 집중되는 현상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분위기가 한두 해로 끝날 것 같지 않아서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도 지금 같은 초양극화가 심화될 거라 보는 시각이 우세하더라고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개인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일단 실거주 목적이라면 내가 오랫동안 살 곳을 고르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고들 해요. 진짜 내 집을 마련한다면 당장 주택 가격이 조금 조정되더라도 오래 거주하면서 시세 차익을 보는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죠. 또 투자 목적이라면 어느 곳이든 옥석 가리기가 필수라고 보여요. 무작정 인기 지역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입지와 편의시설, 리모델링 가능성, 재건축 이슈 등을 꼼꼼히 살피는 게 좋다고 해요. 건물 투자도 비슷해요. 지방 대도시 빌딩이라 해도 임대 수요가 제한적이면 나중에 공실과 유지비 때문에 골치가 아플 수 있거든요. 반대로 서울이나 수도권 핵심에 자금이 몰리는 경향이 더 뚜렷해지면 그쪽에 지어진 신축이 더 안정적인 임차인을 확보할 가능성이 크겠죠. 많은 전문가들이 분명 수도권 핵심 지역의 건물은 더 귀해질 것이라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정리해보면 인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모든 지역의 부동산이 하락하리라 기대하기엔 현실은 훨씬 복잡하고 핵심 구역 쏠림 현상이 더 강해지고 있다는 게 핵심이네요. 이런 초양극화 현상은 한두 해로 사그라지기보다 금리나 정책, 그리고 인구 이동 이슈와 맞물려 오랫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커 보여요. 지금도 강남권 아파트 가격이 수십억대를 넘어가는 게 낯설지 않고 평균 단가의 격차가 계속 벌어지는 걸 보면 말이죠. 결국 지금의 흐름은 어디에서 비롯되고 앞으로 얼마나 갈지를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현금 흐름이나 금융 규제에 여유 있는 분들은 계속 좋은 지역 신축을 노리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곳에서 실거주를 하면서 미래 가치를 엿보는 식으로 대응할 수 있겠죠. 앞으로도 시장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요즘 부동산 초양극화가 일시적인 착시는 아니라는 점은 분명해 보이네요. 이렇게 복잡한 시장일수록 공부가 정말 필수라는 얘기가 많이 들려요. 누구 말만 믿고 투자했다가 후회한다라는 말도 흔하잖아요. 나에게 맞는 자금을 준비하고 입지 조건을 면밀히 따져본 뒤에 신중히 결정을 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칫 섣불리 뛰어들었다가 규제가 바뀌거나 금리가 올라가면 어렵게 모은 종잣돈에 큰 타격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요. 특히 이천이십오만 이천이십육 년은 정책이나 공급량 변화로 시장이 다시 한번 출렁일 수 있으니 꼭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마련해 두셨으면 해요.